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맹렬한 6월 더위가 오늘도 이어졌습니다. 성주군 성주읍이 36.8도, 김천 덕곡동은 36.7도까지 치솟으면서 농작물과 가축 관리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농민들은 기온을 1도라도 낮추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하고 있지만 일부에서는 폭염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양병운 기자입니다.
방울토마토를 키우는 경주의 한 시설입니다. 내부의 열을 밖으로 빼내기 위해 지붕을 엽니다. 햇빛을 가리는 차광막도 펴고 마지막으로 안개형 물분사기도 작동합니다. 고온 피해를 막기 위해서인데 이렇게 하면 15도에서 18도까지 온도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런 설비들이 없는 한 동으로 된 시설, 이른바 단동형 하우스는 일부를 열어두는 것 말고 뾰족한 대책이 없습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1시 45분쯤인데요. 이 단동형 비닐하우스 안의 온도는 45도를 넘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열대성 작물인 멜론에서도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고온 현상이 갑자기 찾아오는 바람에 일단 작물 어떤 생육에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상품성이 현저하게 저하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단동에는 대부분 작물을 철거를 했습니다.
축산 농가도 비상입니다. 한우보다 더위에 더 취약한 젖소 축사 천장엔 날개 길이가 6m인 선풍기가 돌아가고 스프링클러가 설치된 지붕엔 쉴 새 없이 물이 뿌려집니다. 소의 체온을 떨어뜨리는 분무 장비도 가동하고 식욕과 면역력이 떨어진 소들에게 비타민과 영양제를 섞은 사료를 먹이지만 마음이 놓이진 않습니다.
15도가 적정선인데 27도가 넘어서게 되면 당장 사료 섭취량부터 확 줄어들면서 유량도 줄어들고, 그러니까 혹서기가 되면 축산 농장에서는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한계가 딱 있습니다.
경상북도와 시군도 폭염대책 TF를 구성해 9월 말까지 운영하는 한편 농축산업 피해를 줄이기 위해 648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들 직원들이 총동원돼서 지금 축산 농가를 방문해서 더위 대책에 따른 그 농가 지원을 지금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구기상청은 15일부터 더위가 주춤하겠지만 20일까지 평년 기온을 웃돌 것으로 전망해 농가들의 사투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TBC 양병훈입니다.